네, 오늘 비아키스 갈 건데 솔직히 말하면은 비아키스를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. 가본 적이 없는데 아예 안 보고 가는 거는 민폐잖아요. 그래서 공부를 했어요. 영상 보고 그 다음에 뭐 인벤도 보고 해가지고 숙제를 좀 해왔어요. 공부를 하긴 했는데 사실 뭐 실전을 안 가봤기 때문에 이래봐야 몰라. 그래도 한 번 본 거랑 안 본 건 좀 다릅니다.
근데 항상 금왕님이랑 대현님과 같이 어디 try 가면 우리 딸을 데려가고 싶으면 어디 한번 선클해봐 이 느낌이야.
자, 자리 일단 쓰겠습니다. 자리 쓰시고.
저 어디 가요?
원하시는 데 쓰세요.
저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
여기 구슬 넣는 거.
그럼 제가 열한 시 가야지.
네, 열한 시가 제일 힘들고요. 갈게요.
젠장할. 근데 왜 여기만 비워놨지 다?
<laughs>
<laughs>
아니요, 한 시랑 열한 시 비워놨는데 아래쪽이 좀 쉽고 그다음에 한 시가 그나마 쉬운데 한 시 하실래요?
아니 한 시, 한 시, 한 시, 한 시.
그게 맞나?
네.
<laughs> 다섯 시가 편하다는데 대현님 딱 거기 계시네.
제일 먼저 갔더라고요.
아니, 저는 비어가지고 온 건데요?
뭘 비워가지고 가요.
흠.
아무도 없었는데 바로 먼저 가더만 그냥.
흠.
아무도 없으니까 갑자기 비었는데 간 거잖아.
<laughs> 흠.
<laughs>
어, 쾌락이다.
벌써부터 혼란스럽다. 구슬 넣기 나와요.
인베장 저쪽 파티.
아, 모르겠다 뭔지. <laughs>
피하시고. 아, 아파.
아, 아 이걸 맞아? 아니 뭐 어디가 피할 수 있는 거야 이거?
자, 구슬 그것도 피해야 돼.
자리.
거부할 수 없어.
뭐야, 어디가 나초님, 어디가 나초님, 어디가?
여기구나. 어디로 가?
여기 나와요. 구슬 보시면. 네, 나와. 저 먹으면 안 돼요.
팔, 사,
배고프다고 드시면 안 됩니다.
인, 검.
어, 아, 잘했어요.
먹었어요. 네.
네, 잘 놀 거예요.
와, 이거 하는 거 어렵구나.
오케이. 이게 생각보다 좀 빨리 흡수돼요.
<laughs> 오, 되게 빨리 오네? 야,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아야 되겠다.
어, 물약
<laughs>
안 돼요. 저 욕망 가서 버텨야 돼요.
쓰세요. 물약 쓰세요. 용만 가요 이제. 물약 쓰세요.
네.
하하.
대기 대기.
아.
어허, 아프고.
여섯 시, 여섯 시. 아이고.
아덴 거의 다 차가요.
네.
아, 맞다. 저걸로 가야 되는구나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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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아, 얘가 맞는 거지. <laughs>
왜 죽으셨어요, 리트요?
저 패턴 피한 게 거의 없어요. 거의 다 맞았는데. <laughs>
<laughs>
어이, 쉣! 나, 나도, 나도, 나도 회피기 하나만 더 줘.
그 있잖아요, 인듀어라고.
그거 어떻게 회피기야?
회픽이지. 댐, 댐감 구십 퍼센트는 회픽이죠.
그거 어떻게 회피기야?
와!
와.
아우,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.
빰빰.
아, 빨리 깼네 그래도. 야!
오셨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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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셨네.
아, 괜찮아요. 피 별로 안 깎였어요.
우리 나초는 말 안 들어.
아, 나도 피다.
나왔어요.
어, 저 위치 위험. 아니, 저거, 저 매우, 저, 누가, 누가 졌다가, 누가 졌다가.
네, 네.
여기, 여기 범인 나와.
<laughs>
범인 나와. 야, 숙대연 나와. 야, 이 숙대연아. 야, 이 수코야. 흑우백 의미 없다니까요. 수코라니까, 수코.
아, 이거 대현, 대현님이랑 저랑 타율이 비슷하지 않나?
뭐?
거의 비슷한데?
<laughs> 따다다단.
와.
열두 시 갈 준비요.
네.
아이고, 이거 빼고 가야 돼요, 열두 시.
열두 시로 빼면 안 돼요. 열두 시로 빼면 안 돼요.
빼고 가야 돼요.
빼고 오세요, 규리님!
잘 걸쳐봐야겠는데? <laughs>
여기로.
약간 이거 meteor 떨어지는 것 같은데?
와! <laughs> 여기 meteor 떨어진다.
어, 야.
아, 잠깐만.
실패요. 전에 이난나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요. 네, 리트요. 리트 빨리 눌러주세요. 죽어요. <laughs>
<laughs> 어쿠!
오케이.
아이고.
가운데로 갑시다.
언니.
죽었어요.
아이고.
가운데 찍어요. 무조건 가운데. 이거 무조건 가운데예요.
어, 쉣, 저 매혹이에요.
나초님, 나초님.
매혹이에요.
저 그거 없어요.
별거 없긴 한데 귀찮아요. 스턴 있어요.
이거, 이거 피해야 돼요. 바닥 피하기 생각보다 어려워요, 이거.
아우.
안 될 것 같으면 신경 쓰셔도 돼요.
매혹.
매우, 매우.
매혹. <gasps> 와, 그냥 죽네, 여기.
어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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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야.
하하.
이거 한 대 치면 끝나요. 한 대 치면 끝나요.
턱.
Good.
아, 오, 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아, 아이고,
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비아키스 빡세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재밌긴 한데, 로스트아크. 아, 보스마다 다 패턴이 너무 어려워. 너무 많아.
<laughs>
따다다단. 어쨌든 로스트아크는 아니 오랜만에 잡으니까 재밌긴 해. 재밌긴 하는데 보스 한번 갔다 오니까 존나 지친다. <laughs> 진지하게 로아할지 고민 중이냐고요? 그런 거긴 한데. 오케이, 그러면은 자, 우리 협상 테이블을 좀 엽시다. 자, 제 방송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합시다. 오늘 되게 중요한 날이에요. 이게 팔월 컨텐츠 중에 하루 있는 날이긴 하지만 하루 있는 날 중에 굉장히 중요한 날입니다, 사실. 왜냐하면은 앞으로 방송이 어떻게 될지를 좀 결정짓는 날이라. 어. <laughs> 일단은 이제 뭔가 로스트아크가 재미는 있어. 그리고 주변 사람들 이제 금왕님도 하시고 대현님도 하시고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좋아. 많은 사람이 같은 게임을 하니까 좋아. 아마도 하면은 내가 만약에 로아를 하잖아요. 로아를 시작하면은 구월 삼 주 동안 내가 뭔 짓을 할지 몰라요. <laughs> 내가 내가 뭔 짓을 할지 몰라. 여기서 이게 패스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로아 만약에 시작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나는 열여덟 캐릭 패스를 다 지를지도 몰라요. <laughs> 본캐가 중요한 게 아니야. 패스를 다 지를지도 몰라. 그러니까 구월 끝나고 나면은 시월에 다시 안 돌아올 수도 있어요. <laughs> 하나 솔직히. 에.
이 사람에게 편안하게 즐기다가라는 말은 전직업 노말 발탄까지 어떻게든 할 사람입니다. 나초 방송 이 년 시청자.
대충 아마 그럴 것 같죠? <laughs>
그렇게 나초는 로아에 담궈지고 마는데.
로아에 담궈지는 것도 나쁘진 않아. 일단 나쁘진 않은데 일단 요것만 좀 찍먹을 해보겠다 이거야. 음.
그리하여 비아키스 레이드를 재미있게 한 김나초는 삼 일만 찍먹을 해보겠다는 계획을 뒤집고 구월달 로아 일정만 십일 일을 잡고 쿵먹 준비를 하기로 했는데, 그리고 곧바로 다음 날 팔월 이십일.
자, 오늘은 돌을 하나 깎으면서 시작을 하죠. 왜냐하면은 이번에 이번에 골드를 좀 벌었어요. 예, 군단장을 하나 잡아가지고 비아키스 잡아가지고 돈 좀 벌었거든요. 자, 칠십오 퍼센트 돌파구 따위 쓰지 않습니다. 돌파구보다 나의 손을 믿습니다. 칠십오 가 실패를 하면은 <laughs> 어... 씨발 이거는 돌파구랑 상관이 없잖아. 이거는 <laughs> 미친 거 아니에요 이거? <laughs> 씨발 이십오 퍼센트 두 개 붙었네. 아니 이거는 이거 에바잖아요. Nope. <laughs> 아니 <laughs> 이 씨발 이거 아니 세 번 칠십오 퍼센트 세 번 했는데 총 영 회야. 매우 당황스럽네요. 버그가 아닌가. <laughs> 강선이 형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<laughs> 아 무슨 일이냐고 이거. <laughs> 남은 거 몇 개야? 일곱 번. 칠칠이면 나쁘지 않아. 자, 사... <laughs> 씨발 이게 확률이 맞아? 아 이거 확률 맞냐고. <laughs> 버리라고요. 아니, 뭐 실링 어차피 얼마 안 드니까 내가 내 운을 시험해보겠어. 오십오 퍼센트, 육십오 퍼센트, 칠십오 퍼센트. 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거? <laughs> 아 돌았어 진짜. 와 뭐야? 아 진짜, 아 진짜 미쳤어 확률. 왜 이래? 아 이건 뭐야? <laughs> 아 짜증나 진짜. 안해. 아 돌 안 깎아 안 깎아. 꺼져 꺼져 꺼져. 야! 그러니까 칠칠만 깎으면은 괜찮은데 딴 거 다 필요 없어. 칠칠만 있으면 돼. 칠칠이 조수로 보이냐고요? 솔직히 처음에는 조수로 보였어요. 근데 어렵더라고요. <laughs> 아 그렇지. 칠십오 붙어줘야지. 그렇지. 오십오, 사십오, 오십오, 육십오, 오십오, 사십오, 삼십오, 사십오, 오십오. 이씨. 잠깐만 이거 이, 이동 속도 감소 이거 하나라도 붙으면은 바로 다섯 개거든요. 이거 <laughs> 이거 작살났다. <laughs> 사십오, 오십오, 사십오, 삼십오. 아! <laughs> 씨발. 아, 이 씨부랄. 또 이속 감소 붙었다. <laughs> 아 열받아. 이게 정읍각성이라서 잘 안 붙나봐. 다른 각인으로 하면 잘 붙을 수도 있어. 정밀 단도 원한. 정밀 단도 아무도 안 쓴다고요? 왜 그런 고정관념에 사로잡혀 있습니까? 저는 씁니다. 빡! 육십오, 오십오, 육십오, 오십오, 육십오. 오십오가 왜 이렇게 안 붙지? 따다다단. 뭐야? <laughs> 잠깐만. 아! 다섯 개 또 붙었어. 개 같은 거 진짜. 아! 이십오가 왜 붙냐고. 아니. 아 이거 확률 조작 아니에요? 뭐 이십오는 왜 붙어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건 뭐야?
저도 솔직히 좀 귀엽잖아요.